다 일로 와볼까, 일로? 자, 누르기 클리어 선언이 되는 거 두 개랬죠? 근데 등이 양쪽이 다 있으니까 두 개 다 바닥에서 떼든지 아니면 내가 내 다리 안에 상대 다리 이렇게 꼬든지. 오케이? 근데 꼬는 거는 좀 힘들겠죠. 상대가 계속 움직이면 사실상 현실적으로 힘들어요. 얘 가만히 있어주지 않는 이상. 오케이? 그래서 현실적인 거는 차라리 등을 바닥에서 떼야 돼요. 오케이? 자, 소매 잡혔고 요 손은 지금 놀고 있죠? 요거를 등을 잡을 건데 얘로 들어서 뭘 하는 건 아니에요. 얘는 보조. 요 반대쪽 어깨 쪽 있죠? 오케이? 여기서 손을 잡고 요 손목을 틀어서 손목이 반듯하게 여기로 밀어줄게요. 어깨 쪽으로. 오케이? 이걸로 뭘 하는 건 아니에요. 이건 보조예요, 보조. 그리고 오른손은 웅크릴 거예요. 웅크릴 거. 오케이? 근데 자, 엉덩이 쪽 보면, 요 배 엉덩이 쪽 보면 내가 누르는 사람은 이렇게 바짝 붙으랬죠, 상대한테. 그래야 내가 못 도니까, 눌린 사람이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공간을 만들어야지 돌 수 있고.
네.
오케이? 근데 내가 일로 가면 얘가 가만히 안 있을 거 아니야. 빨리 붙겠죠? 오케이? 그러니까 빨리 해야 돼요. 순간적으로 빠졌을 때 빨리. 어. 자, 여기서 공간을 만들면서, 자, 지금 배가 하늘 향하고 있죠? 요거를 바꾸려고 할 거예요, 이렇게. 당연히 한 번에 다 안 돌아가요. 자, 요거 잡힌 거는 웅크리고, 내 일로 빼낸다 생각. 얘는 밀어주고, 이렇게? 얘는 밀어주고, 얘는 웅크리고. 여기서 공간 생겼을 때 최대한 틀어줍니다. 당겨. 최대한 틀어줍니다. 그래도 이것까지 누르기예요. 지금 한쪽 등이 다 있기 때문에. 자, 여기서 내 무릎, 무릎이 올라올 거예요. 최대한. 발 짚고, 오케이? 이 정도에서 다 나온 거예요, 거의. 근데 무릎이 최대한 위로 올라와야 돼요. 여기서 손을 확 당기면서 이건 밀어주고, 이렇게. 음.
아,
오케이? 그럼 다시 역습이 되겠죠. 내 뒤에서 공격할 수 있는. 오케이? 자, 첫 번째 방법. 다시. 이거 했잖아. 기억 안 나?
예.
에?
이런 거.
진짜 모르겠지.
음, 저는 하염지 근데.
나도 없어.
다 없어.
진짜 없어요.
자, 놀고 있는 손은 등 가운데보다 살짝 기울여서 어깨 쪽으로 밀어줍니다. 위에 있는 어깨 쪽. 이걸로 막 세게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팽팽해질 정도. 얘는 계속 웅크리고 있는 거야, 이건. 일로 가면 안 되겠죠? 웅크리고, 자, 공간을 만들면서 돌아야 돼요. 만들고 나서는 얘 따라와. 그러니까 가면서 돌아야 돼, 가면서. 오케이? 여기서 어, 무릎이 이렇게 기어서 올라올 거예요. 오케이? 얘는 밀어주고 얘는 당겨주고. 그 다음에 한 번에 팡! 고개 들면서 팡! 오케이? 이거 한 번씩만 해볼게요. 자, 일